경환이 잘 안 받고. 지금 인원.
저걸 먹었으니까 이냐막 먹는 거예요. 먹었으니까 똑같이 해요.
발목을 뭐 또 쳤어? 미리 예방? 아, 그래?
혹시 시간 되시면 알려주세요.
예, 그랬습니다.
야, 연결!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쉴 때 같이 산에 갔다 오면 좋지.
한 바퀴만 돌았다. 땀난다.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안 가르쳐갖고
안
명호 welcome back! 내가 전화하니까 통화 중이더라고. 보니까 연우랑 통화한 것 같아.
진짜?
예. 잠깐 일로 와봐. 선물 줄게.
진짜 통화치고 주사 한 두 번 맞았거든요.
주사? 아, 병원 가니까 주사 맞으래?
하루에 한 세 대씩 해서 두 대 맞고 체외 충격파하고 갈 때마다 9만 원씩.
진짜? 어, 그리고 아, 진짜. 아, 누가 보면 선수인지 알겠어. 어?
근데 그 의사 선생님이 허벅지 보셔. 어우, 이거 뭐 어떻게 하신 거예요? 허벅지가 왜 이러시냐고. 그래서 네? 어떻게 이렇게 발달이 돼 있냐고.
말하지 저기 노가다 핀다고. <laughs> 맨날 계단 내가 수십 번 오르다 오르락 내리락한다고.
그래서 막 선수시냐고. 아, 선수는 아니라고 하는. 근데 왜 이렇게 맨날 발목도 다치고.
아, 네가 자주 가는 병원이구나.
예.
어, 거의
근데 허벅지는 처음 보신 거예요.
주치의 뭐 주치.
<laughs> 아, 요새 주치의로 유명하려고요.
그러니까 팀 닥터. 야, 저 파리스랑 제휴하자 우리. 우리 환자 많잖아 우리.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것 같아요.
그래도 진짜 너 뛰는 거 빠르다 좀 영호야.
불러 불러.
내 스타일이야.
안녕하세요.
어, 어서 어서 어서.
아, 안녕하세요. 아, 저는 사실 지금 100%
아, 그래. 아, 우리가 뭐 사실 100%
딱 기준이 있어요.
어.
진영보다 빨리 뛸 수 있을까? 약간.
<laughs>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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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 어제 4쿼터 뛰었잖아. 어제 5쿼터 중에 4쿼터 뛰었어. 너무 힘들어.
아, 진짜요?
어. 평소 같으면 2쿼터밖에 안 되는데. 됐다. 이거, 아!
뒷발로?
연하스!
뒷발로 찰려는 안
그러니까, 저기, 그냥, 수고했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잘해졌냐?
파리스가 잘해진 건지. 파리스, 뭐야. 요즘엔 거의 뭐, 버스트만큼 뛰는 것 같아, 파리스가.
그 준학이 형 결혼하셨는데 그 집 결정 아니에요? 서울 쪽?
어, 알아보다가 도저히 일단 돈이 좀 부족하고 그래가지고 처가살이 시작했어.
지금? 네. 아, 그래요?
Good shot!
의외다.
그러니까 그 와이프 예빈 씨가 잘 살아. 그러니까 명우 아빠처럼.
그래요? 아이, 지금.
아니, 사장님이셔. 그래서 강남에 사는데,
이건 good.
아, 그러면 더 하죠.
네, 그래서 이제 예비 씨가 결혼 전에 그러더라고. 아빠 도움 받고 싶지 않다. 이런 말을 한 거야. 그래서 <laughs> 결국 못 구해가지고 1층은 부모님, 2층은 명훈의 집.
지금 돈 받고 <laughs> 현실에 부딪혀.
아니, 명훈의 집이 아니라 그 정도야.
와, 근데 그 정도예요? 강남에.
마당 있는 강남이래.
야,
그래서 내가 야, 난 그 정도면 처가살이가 아니라 뭐야, 맨날 마사지 해주겠다.
강남이가 좋겠다.
<laughs> 장인 장모님 마사지 해주겠다고. 아, 그래?
네,
<laughs> 그래, 그럼 그치.
노예 정상으로.
아, 그럼 그렇지.
아, 저도 그럴 것 같은데.
아유. 그러니까 마당 청소 맨날 하고 화초 가꾸고. <laughs> 지금 오늘도 강남에서 걸어온 거야.
더 살만해. 그러니까, 와. 조만간 이제 뭐 그런 거 타겠는데? 뭐 포르쉐 이런 거?
<laughs> 이제 BMW 이제 아, 이거 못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laughs> 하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부모님의 사랑은 사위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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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애교 좀 주시면
아, 그렇지. 분명히 애교는 없는 것 같은데, 근데 내가 이제 안 해줘야지.
아주 이제
난 지금도 시골 가면 장모님 back hug 해드려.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왜냐면 그런 사이가 없었거든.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시는데 막
막내딸 때문에 내가 죽는다고 내가.
웃음을 드릴 수 있는 거니까.
음,
지구 보면서 고개 이렇게 들거든요.
음. 이제, 어.
그 고개 드는 것만으로도 막 좋아하고 아우 잘한다 막 그러니까 크면 클수록 크면 이제 애기 크면 이제 그런 옛날에는 이제 그런 거에도 막 감동하고 막
야, 그렇지. 맞지, 맞지, 맞지. 진짜 아니. 이제 더 많은 걸 요구하게 되지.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 해줄 수마다 내려놓음. <laughs> 그 다음에 뭔지 알아? 더 내려놓음. <laughs>
아니 쌤한테 쌤도 옛날에 윤호 뭐 서영들 옛날에 막 고개만 들어도 쌤 좋아하셨잖아요.
아니, 진짜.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아, 씨, 지금은.
근데 요새 왜 그래요? <laughs>
<laughs> 그래서 내가 옛날 사진을 안 버리고 다 간직하고 있어.
그러니까요.
명호야, 너 괜찮아?
지금 병원 막 다니면서 장난 아니었대.
안 괜찮을 것 같은데?
좀 주사 많이 엄청 아니 축구하는 거 하고 싶으니까 빨리 맞고 싶으니까 막 주사도 맞고 치료도 받고 해서 그 기준을 진호형보다 빠르다 빠르.
그지?
야, 준수 지금 퇴했다. 침 뱉었다 지금. 씨.
아이, 아플 것 같은데.
아니 약간 진호 형 상훈 정구
그 정도는 탈 수 있다?
예, 그 정도 빠르면 된다. 약간 그 기준에서 나와서 살짝 뛰어요.
뛰어봤어? 그냥 혼자 있을 때?
아니 막 풀로는 안 뛰어보고.
그래, 아예 저기 뭐야.
아마 갑자기 출발할 때 아플 건데. 멈추거나 그럴 때.
어차피 뭐 줄 수가 있으니까 준수가 계속 하시겠지.
<laughs>
또 칠까봐
그것도 또 참여 기준도 있잖아. 준수 왔나 안 왔나, 참석하나 안 하나.
재현이 형 왔나 안 왔나?
<laughs> 그래서 어제 보니까 좀 불안했거든.
어제 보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못해도 티 안 날 것 같거든.
어, 아, 미친다.
어제 그래도 재밌게 좋아요.
어, 재밌었어, 그거.
다른 거는 진짜 매번 그냥 사람이 다
그치.
용병 아니야 용병.
근데 용병인데 결국 이제 많이 탄 것 같아, 지금.
아, 다 했겠지?
어, 잘 탄 것 같아. 왜냐면 연습해서 보면 많이 탔다니까.
오, 이게?
어, 연습해서 빠른 것 같더라고. 어, 마무리가 좋았어. 가볍지 않은 약간 야생만 느낌이야.
너무 더워. 힘들어. 힘들어.
아, 날씨 너무 좋아서 요새.
옛날에 이런 축구 안 하고
아, 그렇지.
약간 나중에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갑자기 또 이렇게, 아, 그,
왜 이렇게 축구를 하냐고.
어,
제가 막 그 뭐냐 주사도 빨리 맞고
음, 그 기간이 있는데 템포가 또 더 빨리 되구나.
약간 뭔가 주사를 좀 많이 혹시 또 하려고 하시는 거냐고 시니까 못
어, 음, 음, 아니, 나도 그때 누구지? 아킬레스 끊어졌을 때 병원에서, 나는 저기 세림병원에 입원했었거든. 내가 의사 선생님한테 그랬어. 저 진짜 일도 일이지만 진짜 저 축구 빨리 좀 하고 싶다. 그랬더니 그러면 내 말 들을 거냐. 아, 듣겠다. 그랬더니 그럼 최대한 병원에 오래 있으래. 나가면은 분명히 깁스 풀고 막 지랄 것 같으니까. 그럼 나 병원에 오래 있게 해줘라. 최대한 있겠다. 대신 외출을, 과외를 해야 되니까 외출을 해줘라. 외출은 다 해주라. 그래서 병원에 20며칠 있었어. 보통 일주일밖에 안 있거든?
20시
27일 있으면서 집중 치료 받았어.
대형 병원.
그러니까 항생제 이런 거 잘 먹고, 그다음 뭐야, 재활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래서 퇴원할 때 거의 보조기 착용하고 그냥 거의 그냥
시간이. 아, 근데
일상생활하는데 진짜 없을 정도로 해가지고 택배랑 우유 배달은 1월 한 달 보름 만에 복귀했고, 축구는 2달 만에 복귀했나? 아, 진짜로. 그 아마 그런 사례가 없대. 막 의사 말이.
클래스는 뭐 하다
축구하다. 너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갈산동인가 부평공고에서 아무도 없었어. 나 혼자였는데 롱킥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누가 나 뒤에서 딴 데 놨어. 근데 아무도 없어 뒤에.
총소리 난다면서요?
<laughs> 어, 맞아 맞아, 진짜로. 어.
그냥 그랬는데 제가 뒤 허벅지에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맞아. 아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게 몸이, 이게 느낀 게, 이거 좀 너무 가속력이 있는 것 같다. 어차피 명호는 술, 담배 안 하니까 더 빠를 것 같아.
일이라도 안 되네.
아니, 너도 애기 키울 때는 안 했잖아, 술, 담배.
담배 원래 안 했고.
아, 그러니까. 어.
많이 먹어요?
아, 진짜 어제 갑자기 누워있었어.
아니야, 안 펴.
금요일.
아, 진짜?
아,
너 많이 먹는 거 못 봤는데, 한 번도 너? 어.
누구랑 드세요?
아,
금요일에 저기 뭐야, 회사 챙겨 금요일 때리잖아.
형, 무슨 일 하세요?
나
어떻게 네?
설계. 어.
자동차 부품 정직이었어.
자동차 부품 설계래. 네가 타는 차에 얘 손길이 있다고. <laughs> 아, 진짜로, 이 새끼야.
그 수많은 <laughs>
어, 그래. 부품 중에 있다고.
제일 잘 보는 부품 짧은 애가
캐드 하시나?
아, 그렇지. 아, 간만에 이렇게 많이 먹었네. 씨.
근데 형 나이 정도 되면은 직접 캐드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지 않아요? 그냥 약간 뭐라 해야 되나?
뭐 그렇게 하지. 뭐 직접 뭐 다 하진 않고. 마스터 잡아주고.
네?
마스터 잡아주고 그런
형은 어디서 일하는 거야?
나 여기 부천.
어?
부천?
응.
부천? 어디?
1부천이잖아, 집이.
형 어디? 나한테 부천이야. 저 시청 나 그 약간 회사
아, 음.
나
부천이 넓더라, 맞아.
저기 충의역 뒤에.
동네시네.
춘역 뒤면, 니 좀만 더 가면 춘역이네.
테크노파크.
거기 뭐야.
아, 그럼
원미구장 가기 전에 춘역이 거기잖아.
아, 맞아. 원미구장 바로 뒤에.
어, 그래.
춘역이랑 원미구장 사이.
테크노파크 가시니까 아시네.
음, 그래. 그 다음에 뭐야. 저쪽으로 가면 또 오정동 나오고, 오정구장 나오고.
영이 요새 잘해요.
물 올랐어. 포지션 변경한 뒤로 좀 좋아졌어.
아, 어? 뭐야?
지 아빠? 아니, 지 엄마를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내가 애는 내가
개인이
개인이 넣었어?
대인이 형 뭐해요? 아, 너무 공격수 같아.
어, 너무 자연스러워서 진짜 뭐 순식간에 뭐가 지나갔냐?
쭉 부순 줄 알았네.
야, 대인이 공격시켜!
내내 공격수라니까.
뭐야? 뭐야? 하늘, 하늘 맑고 좋다. 세상에서 아름다워 보이네.
근데 진짜 미국은 거의 이런 거
시장 나오는 거.
아예 그
근데 미국은 우리처럼 조직축구 그런 개념 없을 거 아니야? 있어?
근데 걔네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운동장 나오면은
아, 그냥, 아, 3, 3, 5 모여서, 아, 하게, 하게? 어, 이런 느낌? 어.
근데 그 막 이런 식으로 프로 하는 것보다
응.
단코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세미 풋살처럼. 아, 그거 재밌지, 당연히. 뭐, 공만 있으면 뭐, 하지 뭐. 우리 엄마도 지금도 전화 오거든, 가끔씩. 내가 항상 불안한가 봐. 물가에 되면 애기처럼. 내가 이제 전화 올 때마다, 뭐하니? 이러면, 축구하고 있지. 너는? 처음에 이제 좀 약간 걱정하더니 이제 포기하시더라고, 엄마도 거의. <laughs> 그래, 안 다치게 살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좋아했어요.
우리 어머니가 눈을 못 감는 이유가 나 때문에 그런 거야. <laughs> 내가 우리 엄마 오래 살게 하는 느낌이라네.
최근에도 어머니 교통사고 당하셔서 보상금을 받으셨거든. 몇백을. 근데 이제 그거 갖고, 아니, 어머니가 이제 새벽에 수영 다니시는데, 그 가해자가 못 봤나 봐, 엄마를. 그냥 보행자를 치고 갔어. 치고, 치는 거지.
운전자 아니에요?
음주운전인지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도 도망가지 않고 다행히 그냥 바로 조치, 119 조치해줘서 골절 당하셨어. 그래서 엄마 병원 생활 하시면서, 다행히 심한 건 아니야.
다행이지.
팔 골절이야. 넘어지면서 팔 골절. 이제 몇백이 나왔는데, 고민하시는 거야. 이걸 어떻게 할까. 딸 100만 원, 큰딸, 막내딸 100만 원, 그다음에 나머지 몇백을 서연서 윤호한테 나눠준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엄마 이거 지금 몇 분이세요? 지금 현재 16분이요. 아까 좀 일찍 시작해서요. 예, 제가 말씀드릴게요.
분명
그래가지고 윤호 아이패드인가? 그거 사주셨어.
어허.
그러니까 엄마 볼 때는 진호가 제일 쭈둥이다 이거지.
잘 사시는데
잘 사시는데도 이제 상대적으로 누나는 여동생 더 잘 사니까.
얼마 잘 얼마 잘 안녕하세요.
여동생은 청라에 60평대 아파트 살고 있고, 매제의 소장, 경기도 소장 두 개
청라에
대형은 이제 이재명 살고 있는 동네, 그 계양 센트레빌?
이재명이 거기 살아요?
관심 없구나. 계양구 센트레빌. 주변 동네니. 아니, 좋은 아파트는 아닌데, 그래도.
이재명 거기 이사 어디요? 그 실시간 백사는
맞아, 그럴 수도 있어, 맞아. 위장 전입일 수도 있어. 아, 이사 올 때 한 번 봤대. <laughs> 그 뒤로 본 적 없어.
왜냐면은 뭐 우리나라의 당 최고 지금 현재 최고의 권력의 당 대표인데
자,
계양 쪽에 살고 있고
엄마가
왔다 갔다 여의도 왔다 갔다.
누나랑 여동생은 걱정, 진욱이는 걱정 안 되는데 너만 걱정된다. 너 힘들어서 어떡하냐 그래. 아, 나 엄마 운동 삼아 하고 너무 좋다고. 지금 모른대. 나중에 골병 된다. 근데 정작 중요한 건 매제는 나랑 동갑이거든? 근데 친구는 고혈압에 당뇨에 임플란트까지 했거든. 그러니까 내가 엄마한테 그랬거든. 엄마 봐봐. 운동 열심히 한 나는 하나도 아픈 데가 없지 않냐. 뭐. 그러니까 엄마가 건강해야 돼.
그러니까, 아, 그때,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막 옛날에 최고인데 한국 막 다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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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울 아니야?
저희가 팔이네.
파울 차징이구나.
안 되나
아, 좋다!
뭐야, 달리기 좋아.
반대, 반대, 없냐, 반대! 아.
아, 몸 풀어야 되는데 근육 있지.
음.
편한 거야.
아, 그렇지. 이 신발 뒤집으면 너무 어울려 안 나가는 어제 이거 안 신었어. <laughs> 아, 잔디 산책 좀 주려고 이거.
다른 맛이네.
어, 그래?
좋은 맛. 제 쌤은 풋살가 많아서
어, 그래, 맞아, 맞아. 어, 그렇잖아.
풋살화 비율이 더 많지 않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나왔네.
제 지우, 네?
어, 어.
지금 벌써 미국인 됐어요.
걔는 모를 거야.
지금 그 뭐냐 여권 이제 곧 두 개 돼요.
어, 와,
대한민국 여권 하나 벌써 받았어요.
와. 그럼 이제 미국 프리패스네?
아니, 말하면 어때?
와,
미국 대사관 같이 갔어요.
음, 음.
인터뷰하러. 갔는데 이제 거기 대사관에 아침에 줄이 그냥 쫙 서 있더래.
아,
근데 이제 미국 시티즌은 그래서 먼저 오고.
아, 아.
그래서 나도 옛날에 저 미국 했는데.
저기 뭐야. 인터뷰는 저기 하실 거 아니야. 제시가 하실 거 아니야. 너 언어 안 되니까. <laughs> 그냥 대동만 하고.
아, 무슨 소리세요?
<laughs> 서 있으면 뭐 이분 누구 뭐 bystander예요? 뭐예요 이거? <laughs> 구경꾼이에요? 뭐예요 이거? Spectator예요?
야, husband랑 my baby만 외우고 갔어요.
뭐?
I'm husband 하면서.
뭐 해외 노동자 알았겠다.
제가 미국 거기 가서 to부정사 이런 거 아냐고. 예, 예, 최진호 that 이런 거 아냐고.
관계대명사. 아, 미치겠다.
그 갈산동 어? 최진호 영어 쓰는 English teacher한테 배웠다.
아, 되게 조소하는 거지 지금. 시니컬하네, 시니컬.
Sarcastic 아닐까요? Sarcastic. Sarcastic 괜찮아요?
그럼 이만. 옆으로 1분이야, 1분. 1분, 1분! 까비, 까비! 잘했어요! 이 문이 잠겨 있는 건가? 아, 이거구나. 안녕하세요.